안녕하세요. 지금 아침부터 식자재 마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추석 연휴 기간이라서 택배도 안 되고 매장에 사야 될 재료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출근 전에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연휴에는 손님이 별로 없거든요. 이때까지 뭐 데이터가 올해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연휴 때 파리 날리는 브이로그를 보여드릴게요. 뭐 잘 되면 좋은 거긴 하지만 연휴라서 사람들 막 많이 놀러 다니는데 저는 또 성수기에 놀러 다니는 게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땐 열심히 일하고 나중에 따로 놀도록 하겠습니다. 식자재 마트 왔고 배고파서 얼른 장 보고 가볼게요. 지금 구매한 게 거의 다 냉동이라서 빨리 가야 돼. 아이스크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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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출근보다 밥 먹으러 가는 거 배고파 죽겠어요. 양배추에 깨 뿌린 거, 삼각김밥 두 개. 이건 날짜가 다 돼서 빨리 먹어야 되고 닭가슴살 이렇게 먹을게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헬스장도 안 하고 뭐 크로스핏도 당연히 안 하거든요. 오늘은 쉬어가는 날. 제발 오늘 하루도 그냥 무사히 지나가라. 아, 너무 맛있겠다 빵. 아,
와, 음, 진짜 맛있다.
나도 빵 먹고 싶다.
넘버원이다 이게. 역시 음. 빵집에는 옆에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다 하고 나면 준비 완료가 있거든요. 이걸 꼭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배민 측에서 보상을 해주거나 뭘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나는 준비 완료했는데 여기 라이더나 너희들 잘못이, 너희 시스템 잘못이 있다, 이거를 어, 입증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돈가스 소스 만드는 중입니다. 저를 먹고 살게 해주는 저희 집의 인기 넘버원 경양식 돈가스 소스. 제가 직접 개발하기도 했고 지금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비율도 다 있고 이 레시피를 제가 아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일정한 맛을 낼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정말 작은 냄비 정도에 만들었는데 점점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큰 솥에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모자라긴 한데 이거보다 더 큰 거면 가마솥밖에 없어가지고요. 왜 이리 많이 들어왔지? 지금 배달 주문하신 고객님 저희 집 단골 고객님이거든요. 배민원이 주소가 저희한테 안 떠서 모르는데 여기 요청사항 적어놓은 거 보니까 알 것 같아요, 누군지. 사실 이분들은 처음에 오셨을 때 약간 좀 예민하셔가지고 저랑 안 맞았었거든요. 근데, 근데 맛있다고 계속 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야기하고 알게 됐는데 처음에 그냥 제가 오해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되게 자주 오시고 그리고 많이 팔아주세요. 저도 이게 제가 책임을 지고, 그리고 그땐 초반이니까 항상 긴장을 했거든요, 손님이 오면. 네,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달 주문 많으면 좋긴 한데 포장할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시키시면 두 봉지가 나와요. 한 봉지 안에 다 안 들어가서. 이게 다 한 집 가는 겁니다. 완료. 사실 배달만 좀 바빴지 홀은 조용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방 소도시다 보니까 추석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조용조용. 이 노래 아시나요? 넌 얘기하고 난 웃어주고. 이건 진짜 완전 옛날 구십 년대 케이팝 고인물들만 알 거예요. 오, 오늘 노래 죽인다. 아가씨 아가씨 섹시한 아가씨. 이 노래는 진짜 구십육 년도, 칠 년도에 그 음악 캠프에서 봤던 기억도 다 나요. 배민 완료. 이제 브레이크 타임 끝나가서 그냥 저녁 먹도록 할게요. 그냥 간단히 볶음밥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 일단 버섯부터 볶을 거라서 버섯 넣어줄게요. 기름 두르고 다가 음, 요게 밥알이 날리는데 볶음밥 할 때 좋더라고요. 네. 닭가슴살 넣을게요. 짜장 맛이. 천천히 볶아줄 건데 저 간을 이 코스트코에 팔거든요. 갈릭 솔트라고 해서 이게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요걸로 간을 할게요. 근데 이거 제가 해봤는데 이렇게 볶아 먹어야 맛있지 찍어 먹는 거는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꼭 요리할 때 뭐 볶거나 구울 때 뿌려 드세요. 볶음밥 완성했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먹으면 심심하잖아요. 음, 요거 같이 뿌려줄게요. 뭐 가게에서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먹으려고 산. 아씨, 너무 많이 뿌렸네. 많이 뿌리면 맛있겠지? 짜잔. 음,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지금 세 시 반이거든요. 세 시 반에 먹고 나중에 배고프면 오늘 일요일이니까 콘플레이크 좀 먹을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그게 먹고 싶어요. 음. 간도 많이 안 해서 엄청 맛있는 건 아니거든요. 연한 짜장 볶음밥 맛 나요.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이 양파 후레이크를 많이 뿌려야 되네. 음, 브레이크 타임이 끝났다. 동네가 진짜 조용하네요. 수저를 닦도록 하겠습니다. 막 엄청 바쁜 건 아니고요. 김주? 왜 바쁘지? 소주, 맥주, 콜라? 바쁜데 또 브이로그 찍는 사나이. 이게 진짜 맛있겠다. 황금빛, 황금빛. 이 소스도 케요네즈보다 더 맛있어요. 어패구이. 솔직히 오늘 손님 없을 줄 알고 술도 안 채워놨었거든요. 지금 급히 채웁니다. 여러분, 준비는 미리미리 합시다.
아, 배민 배차 진짜 안 되네. 아. 배차 안 될 때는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어, 우선 배차 요청해야 돼요. 귀찮아.
화면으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알림톡을 확인해주세요. 전화.
아니, 안 바쁜데 왜 이리 정신이 없지? 일단 정리는 다 됐습니다. 좀 쉬어야겠어. 아. 금방 전화 왔는데 배달 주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배민으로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저희 집 배달 오셨던 기사님이 맛있어 보이셨나 봐요. 그래서 전화로 주문하고 직접 오신대요. 드시고 싶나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 배달 하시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배달 기사님이 오셨다가 맛있어 보여서 드시는 집. 근데 배민으로 주문하신대요. 주문하고 직접 잡으시는 건가? 직접 배차를 잡으시는 건가? 어쨌든 약간 뿌듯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오늘 그래도 저녁에 한 두 팀 올까 생각했는데 많이 왔네요. 그래서 룸도 한 바퀴 돌았어요. 기분 좋게 치워보겠습니다. 나만의 small happy time 콘프레이크 먹는 시간. 네, 손님들 계시지만 그냥 구석에서 조용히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 콘프레이크가 일탈이라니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지 않아요? 세상에서 단 거랑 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 후르트링으로 시리얼 이 차. 쌀국수 먹고 싶다. 또 크로스핏 회원님이 방문해 주셨어요. 제 유튜브 보고 계신다는데 민망하네요. 파리 날리는 브이로그 할래 했는데 오늘 그래도 손님이 생각보다 많이 와주셨어요. 아, 오늘 좀 편하네요. 원래 명절 때 많이 없거든요. 근데 많이 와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금방 온 회원님이 내일 크로스핏 수업 있다고 알려주셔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바로 이 밴드 챙겼습니다. 내일 할 거 없었는데. 제 고등학교 때 지냈던 친구 누나가 오늘 와주셔가지고 네, 맛있게 드셨다 해서 너무 기쁘네요. 음, 친구는 못 왔지만 그래도 그 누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는 분들이 좀 많이 오시네요.
오늘 안 바쁘면 유튜브 편집을 하려는데 그 정도 시간은 나지 않고 지금 블로그나 일단 쓸게요. 참 뭐 많이 해. 도장 들어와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저희 그냥 배달 초창기부터 잘 시켜주신 단골 고객님이에요. 저희가 번화가에 있거나 그러진 않다 보니까 단골 분들이 예, 많이 찾아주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코어가 단단하다고 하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왠지 오늘 마지막 배달이 될 듯. 오늘 룸 두 번째 치웁니다. 룸 두 번 돌리면 기분이 좋죠? 막 예전에 진짜 바쁠 때는 막 주말에 룸 세 테이블 나와가지고 열두 명씩 세 바퀴를 돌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럼 사실 매출은 진짜 잘 나와요. 다음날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그때가 좋기도 하지만 지금 딱 할 수 있을 만큼 예, 손님 오는 게 제일 약간 마음도 편하고 몸도 편하긴 해요. 근데 사람이 무서운 게 장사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연휴에 손님이 좀 오셨잖아요. 내일 쉬는 날인데 문 열고 싶어져요. <laughs> 바짝 땡기고 싶은 거죠. 근데 내일 영업하면 준비가 안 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아마 누가 예약한다 했으면 저 받았을걸요. 아, 이렇게 마감 때 요 배달 매출 정산하고 그 배민 리뷰 남긴 거 답글 달아야 돼요. 답글 달아, 답글 꼭 달아줍니다. 저는 복붙이 아니고 하나하나 읽어보고 네, 응답하는 편입니다. 오! 리뷰 백 개 돌파했어요, 오늘로써. 아, 뭔가 이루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백 개 됐습니다. 보일라나? 백 개. 사실 리뷰 댓글 쓸 때 멘트가 생각 잘 안 날 때가 있거든요. 생각해야 돼요. 예?